세상에서 가장 빠르게 진화하는 하늘의 전장을 준비하는 대한민국, 그리고 그 중심에 선 한국항공우주산업의 걸작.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주인공은 바로 KAI TA 오십, 차세대 전투 조종사를 위한 고등훈련기이자 동시에 전장에서 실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전투기입니다. 단순히 훈련기로만 보이지만 그 속에는 놀라운 성능과 실질적인 폭격 능력이 숨겨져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은 단순히 전투기를 도입하는 것이 아니라 전략적 우위를 점하기 위한 완벽한 플랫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TA 오십은 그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할 기체로 평가받고 있죠. 우선 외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TA 오십은 날렵하고 공격적인 디자인을 자랑하며 에프 십육을 축소한 듯한 실루엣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공기역학적으로 최적화된 동체와 날개 구조는 고속 비행에서 뛰어난 안정성을 보여주며 전투기 특유의 공격적인 느낌을 풍깁니다. 조종석 캐노피는 넓게 설계되어 조종사에게 탁월한 시야를 제공하며 실제 전투 환경에서 상황인식 능력을 극대화합니다. 또 디지털 글래스 콕핏과 첨단 항전 장비는 단순히 훈련기가 아니라 현대적 전투기 그 자체임을 증명합니다. 엔진 성능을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죠. TA 오십은 제너럴 일렉트릭 에프 사공사 터보팬 엔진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이 엔진은 최대 애프터버너 출력으로 약 만 칠천칠백 파운드의 추력을 발휘합니다. 덕분에 기체는 초음속 돌파가 가능하며 훈련기로는 이례적으로 마하 일 점 오에 근접한 속도를 낼 수 있습니다. 단순히 빠르기만 한 것이 아니라 엔진 신뢰성이 높아 장시간 임무 수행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합니다. 이는 곧 전투 상황에서도 에프에이 오십과 동일한 기반을 활용할 수 있음을 의미하죠. 폭격 능력 역시 주목해야 할 부분입니다. TA 오십은 기본적으로 훈련용으로 설계되었지만 전술 폭탄과 로켓, 에이아이엠 나인 사이드와인더 미사일 등 다양한 무장 시스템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정밀 유도 폭탄과 최신식 항법 장비와 연동되면 단순한 훈련기가 아니라 실제 전장에서 적의 전략 목표를 타격할 수 있는 경전투 폭격기로 변모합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이 TA 오십을 운용하는 것은 단순한 교육 목적을 넘어서 전시 상황에서 즉각 투입할 수 있는 실질적 전력 확보라는 전략적 의미를 갖습니다. 이제 가격과 도입 시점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국제시장에서 알려진 TA 오십의 단가는 약 이천만 물결표 이천오백만 달러 수준으로 평가됩니다. 이는 오 세대 스텔스기나 대형 전투기에 비하면 훨씬 저렴하지만 제공하는 가치는 매우 큽니다. 대한민국은 이미 다수의 TA 오십과 에프에이 오십을 도입해 조종사 양성과 경공격 임무를 수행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육 년까지 추가적인 개량형과 업그레이드가 반영된 버전을 계속 확보할 계획입니다. 즉, 단순히 과거의 훈련기가 아니라 미래형 폭격 훈련 플랫폼으로 진화하는 것이죠. TA 오십의 최대 강점은 효율성입니다. 첨단 전투기를 직접 조종하기 전 단계에서 조종사들은 TA 오십을 통해 실제와 동일한 비행 환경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실제 전쟁 상황이 발생한다면 이 훈련기는 바로 경전투기이자 폭격기로 전환되어 실전에 투입될 수 있습니다. 두 가지 역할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다는 점이야말로 비용 대비 효과를 극대화한 대한민국 공군의 전략적 선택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전망은 더욱 흥미롭습니다. TA 오십은 KF 이십일 보라매와 같은 차세대 전투기와 함께 편제되어 운영될 예정입니다. 이는 곧 고가의 최첨단 전투기와 저비용 고효율의 훈련 폭격기가 서로 보완적인 관계를 맺게 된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많은 군사 전문가들은 대한민국이 TA 오십을 통해 양적 확보와 질적 훈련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았다고 평가합니다. 마지막으로 대한민국이 TA 오십을 적극적으로 수출하고 있다는 사실도 주목할 만합니다. 필리핀, 인도네시아, 태국 등 여러 나라가 이미 이 기체를 도입해 실전 운용 중이며 이천이십육 년까지 더 많은 국가가 관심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단순히 한국의 군사력 강화에 그치지 않고 방산수출 강국으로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다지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정리하자면 KAI TA 오십은 단순한 훈련기를 넘어서는 가치를 가진 기체입니다. 날렵한 외형, 강력한 에프 사공사 엔진, 폭격 임무 수행 능력, 합리적인 가격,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까지 대한민국 공군 전략의 핵심으로 자리매김할 미래. 이 모든 것이 하나로 모여 TA 오십은 한국이 자부할 수 있는 차세대 하늘의 무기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내용은 단순한 기술적 재원만이 아니라 대한민국이 왜 이 기체에 주목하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미래를 준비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육 년 우리는 단순히 새로운 전투기를 보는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이 스스로 하늘의 주도권을 만들어가는 과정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